우리 송구영신 예배 그때 말씀드렸지만 송구영신, 묵은 것을 보내고 영신, 새 것을 받아들인다는 뜻인데 이 새 신자는 말씀드렸을 거예요. 우리가 설립, 나무가 서 있는 나무에 도끼를 댄다 이 뜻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포도원 지기가 봄에 과수원에 나무를 가지를 치듯이 가지치기 하는 것이 영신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2021년에 삐죽삐죽 나와있던 모든 곁가지들을 다 제거해야 2022년도에 새롭고 더 신선하고 강력한 성도가 되실 줄 믿어요, 여러분요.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 있는 나무에 도끼를 찌른다 이런 메시지라면 우리 스스로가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은 내가 새로워지기는 힘들어요. 결단을 하고 내가 올해는 이렇게 해야지 하지만 작심삼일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포도원 지기 되시는 주인이 어떻게 해요? 가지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필요에 따라서. 그럼 우리가 가지치기 할 때 우리 성도들은 많이 아파요. 고통스러워 힘겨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신이 돼서 그 가지치기가 됐을 때 가을에 많은 열매를 추수할 수 있듯이 우리의 성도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들 교회에 오는 것은 십자가 지러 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뭐냐? 그 본질과 중심이 십자가예요, 여러분요. 신앙생활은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요. 하나님께서 가지치기 할 때는 아파야 되고 자를 때는 힘겨워야 되고 고통스러운 것이 과수원에 있는 포도나무라면은, 포도원의 포도나무라면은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포도원 안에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곁가지를 쳐낼 때 고통과 아픔과 힘듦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실 그 상급과 그 열매를 기억하며 우리가 버티고 나가는 것, 인내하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반드시 여러분 가운데 세워나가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본문도 그래요. 빌립보 교회예요. 사도 바울이 전도했어요. 환상 가운데 빌립보 교회를 세웠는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루디아를 만나게 하셔서 교회를 세웠는데 지금 사도 바울은 저 로마 감옥에서 가택 연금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연금 상태에 있을 때에 빌립보 교회는 이 성도들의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아직 변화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지치기가 들어갈 건데 아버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 편에 또 에바브로 디도가 목사님까지 보내서 사도 바울을 돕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에바브로 디도가 로마에 와서 아주 중한 병을 걸려서 죽을 정도로 심하게 아팠다 그랬어요.
그런데 기도로 치유받고 거기에 대한 간증 겸 또 감사한 것을 해서 보낸 것이 이 빌립보 교회예요. 그럼 우리 그래서 여기서 겪어봐봐요. 빌립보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지치기가 있는데 너희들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가 뭐냐 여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반드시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데 너희들이 힘들다고 넘어지지 말아라 그 뜻인데 제가 살펴보니까 십자가가 뭐냐 그러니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합쳐져서 제로가 되는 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합쳐져서 균형을 이루는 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럼 플러스는 뭐고 마이너스는 뭐냐? 마이너스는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빼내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아파요? 말씀으로 가지를 치려는 거예요. 말씀으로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시간에 말씀을 막 선포해요. 그런 말씀이 막 굴러가는 거예요. 두루마리 파피루스예요. 굴러다니면서 뭐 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을 탁탁 치는 거예요. 칠 적마다 여러분의 믿음의 곁가지가 잘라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막 선포되면 내가 아파서 믿음의 곁가지가 다다다다 끊어지는 거예요. 누가 가지치게 해요? 하나님이 가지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말씀의 공의로는 빼내는 걸 잘라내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주님의 사랑으로 뭐 하는 거예요? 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빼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해서 균형 잡힌 것이 십자가 크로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걸 안 해요, 여러분요. 그러면 우리가 시마다 때마다 예배 가운데서 말씀으로 곁가지를 잘라내는 이 아픔이 있어야 돼서 되는 이 마이너스와 하나님의 희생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더해주는 이 축복이 하나가 돼서 균형을 이뤄야 십자가 이루어진다 이 뜻이에요. 교회에 와서 매일매일 뭐가 돼요? 예배 시간에는 말씀으로 내 가지치기가 돼야 되고 돌아서는 순간부터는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전하면서 이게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교회가 균형적인 십자가 세워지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은 교회 올 적마다 뭐 하러 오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러 오시는 거예요. 교회 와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말씀으로 가지치기 해서 많이 아파요. 눈이 하나 빠졌어요. 그러나 또 뭘로 희생이 있어야 돼요? 성도의 아니면 모든 우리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더해서 세워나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신년 예배 말씀의 첫 메시지가 될 줄 믿어요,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내 시마다 때마다 내가 가지치기 해서 아파야 돼, 빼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서 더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십자가를 세워져 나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시길 바라고 또 그런 재직대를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필요한 것이 빌립보서 2장 13절 18절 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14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게 명령이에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교회는 십자가를 지러 오는 것이고, 오늘 빌립보서 2장 13, 14절 말씀이 올 1년 동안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면 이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데 이것을 왜 하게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통찰력으로 하나님의 비전의 그림을 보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비전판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먼저 하나님의 비전의 경주에서는 자신의 구원을 이루라는 거예요. 우리 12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개인적인 축복이고 개인적인 메시지인데 뭐래냐? 너의 구원을 이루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구원을 반드시 이뤄야 되는데 소테리 아니라 그래가지고 이 구원은 개인적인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 누굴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이 소테리아는 뭐냐면 지속되는 뜻이에요. 그 진행형이라고 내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천국 갈 때까지 진행해야 되는데 빌립보 성도들은 어떻게 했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누굴 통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다 믿었어요. 그런데 얼마 못 있었잖아요. 한 두 달 정도밖에 못 있었으니까 성화되는 과정, 훈련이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지치기가 심하다 때마다 일어날 텐데 그 고통을 어떻게 넘어가고 그 고통을 어떻게 지고 가고 어떻게 십자가를 지어가야 되느냐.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정확하게 접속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확하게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정확하게 접속됐을 때에 사용할 수가 있고 내가 성화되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개인적인 축복으로 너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 그랬어요. 중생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성결케 될 과정에서 성화의 과정, 어디까지? 천국 갈 때까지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이 구원의 salvation, 소테리아 아니라는 이 구원의 단어가 내 가슴속에 새겨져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2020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는 거예요. 오늘뿐만 아니라 2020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생애가 마지막 때가 될 때까지 이 구원을 이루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꼭 예수님 붙들고 하나님과 접속되는 일은 시마다 때마다 해야 돼요. 그래서 시마다 때마다 예배 가운데 말씀으로 가지치기 하시고, 그리고 구원을 온전히 이뤄나갈 수 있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개인적으로는 온전한 구원을 이뤄야 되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구원을 이루냐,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그냥 이해하는 거예요. 다른 거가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과 접속됐으니까 하나님이 누구야? 예 하고 무조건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드렸지만 말씀 앞에서는 할 수 있는 건 순종하고 말씀 앞에서 할 수 없는 것은 신뢰하면 돼요. 그것은 순종의 영역과 신뢰의 영역을 사용하는 수가 있으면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희가 항상 복종하여 뭘 한다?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은 경외한다 그렇잖아요. 경외하는 거 뭐예요? 예배 시간이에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시마다 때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지치게 할 것이고, 가지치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누구한테 정확하게 접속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접속되는 거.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구원을 이루라는 개인적인 축복이에요, 여러분요. 2022년에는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개인적인 축복을 지속하시기 바라고, 교회적으로는 자신의 교회 생활에서 공동체 생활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이 13절에 나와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라. 이것을 단어 하나 살펴봐요. 온전한 구원은 개인적인 축복이고 반드시 행해야 될 여러분의 의무고 책임이고 천국 백성의 삶이에요. 그 삶 자체예요, 여러분요. 예배 시간에 놀람이 있고 감격이 있고 감탄이 있고 감동이 있어야 되는 것, 그걸 통해서 내가 가지치기가 되는 거예요. 때로는 아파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 모든 것은 개인적인 거예요. 그러나 공동체적인 것은 뭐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 행하다, 이거 에네르곤 그랬어요. 누가 행한다? 우리 안에 온전한 salvation이 일어나면, 구원을 이루면 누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하나님과 내가 직통 연결돼 있어요. 요 키보드가 멀쩡하게 있을 땐 저게 쇳덩어리예요. 그러나 전기랑 연결되면 어떻게 돼요? 연결되면 전기가 들어와서 이거를 작동하잖아요. 작동하는 거. 이것이 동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행하시느니 너희 안에서 뭐야? 작동이 일어난단 말이야. 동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동력이 생기는데 누가 동력이다? 하나님이 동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적으로는 하나님의 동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의 온전한 salvation이 이루어져 하나님과 딱 연결됐으니까 키보드로서의 제 기능이 되잖아요. 그럼 제 기능이 되니까 누가 이래요? 전기가 들어와서 키보드를 소리가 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전율은 어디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행하시는 에네르겐이 하나님의 에너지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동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한 salvation 구원을 이루면 하나님의 에너지가 동력이 내 안에서 들어와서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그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여기는 키보드에 전기가 들어와서 전기가 움직여서 자체로 움직여 나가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하나님의 뜻이 누구의 소원이 되게? 나의 소원이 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열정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뭐야? 갈망으로 나오는 거예요. 영적인 갈망, 영적인 의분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온전한 구원을 이룰 때 하나님의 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뭐 이상한 사람들 같이 너 해라 강압적으로 안 돼 그러세요. 하나님과 구원의 salvation만 일어나면은 이 안에서 하나님의 여러분을 지으신 목적이 어떻게 드러나게끔 자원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의분을 주고 원함을 주시는 거예요. 2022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온전한 구원을 이뤘어요. 하나님과 연결됐어요. 그럼 하나님 내 안에 들어오셨어요. 들어와서 하나님의 계획이 뭘로? 내 원함으로, 비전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스스로 영적인 의분을 드리고 열심히 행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기쁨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라. 소원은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내 소원이요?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소원을 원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소원은 나의 소원, 우리의 소원은 통일하듯이 우리의 소원이지만 하나님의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원함은 뭐예요? 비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이 되고 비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비전을 향하여 갈망이 있어야 되고 열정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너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래. 요 행하게 하시나니 이 뜻은 무슨 뜻인가 하면 갈망함과 이 의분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짓자, 교회를 어떻게 하자 그러면 이 가슴 속에서 어떻게 해요? 쿵쾅거림이 일어나 안 일어나요? 방망이 일어나잖아. 아, 나 이거 해야지 하는 의분이 생겨 안 생겨? 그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제일 먼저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믿음의 경주자 십자가를 세워나가는 여러분들은 뭐가 생겨야 돼요? 온전한 구원을 이루라. 두 번째, 온전한 구원을 이루니까 이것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내 원함 비전으로 드러나고, 비전이 드러나니까 이 안에서 영적인 의분이 생겨서 이걸 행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 메시지가 2022년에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14절이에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래서 원망과 시비, 원망은 공개, 승원, 그래갖고 무슨 뜻인가 하면 불평을 품고 수군거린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비전 원함을 주시고 의분을 주셨어요. 영적인 의분이 있고 원함이 비전을 바라보는 사람은 원망이 할 수가 없어요. 불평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요. 하나님의 꿈을 꾸어가는 사람들이 앞만 보고 질주하는데 뭘 생각을 해요? 저도 매일 살아봐도 그래요. 뭐 세상적인 불편함 하나도 없어요. 뭐 살펴 많기 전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말씀만 갖고 계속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내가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뭐 원망하는 거 봤어요? 아니잖아요. 말씀을 통해 질주하는 거예요. 그냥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원함을 주셨어요. 비전을 주셨어요. 영적인 의분이 있어요. 그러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원망은 불평을 간직하고 수군거린다 그랬어요. 불평을 간직하면 누구 손해예요? 여러분 손해예요. 하나님이 약화가 돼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원함이 비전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그 사이에 불평에 들어와서 수군거리는 거, 이것은 우리가 아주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적인 의분을 갖고 달리는 성도들에게는 아주 마이너스 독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하지 말고 뭘만 바라봐라? 하나님과 연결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내 안에 들어있어서 뭘로? 비전으로 드러나 있잖아요. 그만큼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비전을 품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꿈으로 하나님의 영적 의분이 있는 여러분들은 절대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평을 품고 수군거리면 뭐예요? 하나님의 영역이 좁아져요, 여러분요. 그래서 2020년엔 불평할 것도 없고 원망할 것도 없고 누구한테만 접속해요? 하나님에게만. 하나님에게는 기도로 말씀을 접속된 다음에 그 다음은 하나님 주시는 대로 붙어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 성도는 예수님이 포도나무에 우린 가지라 붙어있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인도하심에 붙어가기만 하면 돼요. 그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세상 사람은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달려가야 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붙어가는 인생, 그런 경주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비라는 단어가 있어요. 시비 없이 해라. 이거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데 요거를 하나 기억하세요. 디알로기스모스라 그래요. 디아볼로가 뭐예요? 사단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나온 단어인데, 파생된 단어인데 디알로기스모스라 그래요. 디알로, 사단이 마귀란 뜻이 없어 나왔는데 의심한다는 뜻이 의심한다. 그래서 이 단어가 출애굽기 때 가장 많이 써요. 민수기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어요. 그런데 조금 불편하고 힘들면 뭐라 그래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불평하고 의심한다 이 뜻이 요거 이 단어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시비를 건다는 것은 뭐야? 의심해 가니까 시비를 걸잖아요. 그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했던 단어랑 이 시비랑 같은 뜻이에요.
여기 원망은 불평을 갖고 수군거린다 이 뜻이지만 저 출애굽에 있는 원망은 이거예요. 사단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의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정확히 접속이 안 되면 뭐가 들어와요? 의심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꿈이 내 비전이 되고 그 비전을 대해서 내 열정이 살아나서 뭐요? 아주 갈망하고 나아갈 때에 두 가지 꼭 지키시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태도는 원망과 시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22년도뿐만 아니라 천국 갈 때까지 이 두 단어가 여러분 삶에 나타나지 않길 바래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환경과 역경의 집에 묶이지 아니하고 뛰어넘을 수 있는 저 비전을 바라보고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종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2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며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서 그리스도께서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뭘 찾으라? 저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찾으라. 밝히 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밝히 보려면 뭐 해야 돼요? 기도로 여러분의 영안이 활짝 열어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기도로 승리하는 거예요. 신년 때는 하루라도 금식하면서 기도하세요. 아니면 못하시면 아침 한 끼도 금식하면서 기도로 싸워나가야 저 위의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위의 것을 찾으라, 찾으라 서치하려는데 영안이 열려야 찾을 거 아니에요. 찾으라, 밝히 찾아내려면 뭐예요? 밝혀야 되는데 뭘로 밝혀야 돼요? 기도로, 말씀으로 영안이 활짝 열려서 위의 것을 찾아낼 수가 있어야 돼. 위의 것을 찾으려면 보여야 되는데 영적인 맹인이 돼서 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예배 가운데 철저히 가지치기가 되되 위의 것을 찾아낼 수 있는 영안이 활짝 열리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요. 거기에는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찾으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기면 누구랑 교통이 돼요? 하나님 예수님과 다이렉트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요. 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가 표대를 분명하게 설정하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의 부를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표대를 향하여 방향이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에게 맞춰져야 돼. 그래서 우리 주바라기 주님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 부르신 부름의 상. 그리고 아까 서치하라 그랬잖아요. 영안으로 하나님을 찾아내, 바라봐야 돼, 보여야 돼, 찾아내야 돼. 그러면은 그 표대를 향하여 계속 질주하는데, 질주하다 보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이후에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마라톤 선수가 42.195km 달려가요. 그런데 그 사람은 지금 뭐 때문에 달려가요? 저 꼬리를 면류관이 있고 상금이 있잖아요. 상이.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헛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믿음의 경주를 하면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름의 상을 바라보고 계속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뭐라 그러든지 목사님이 나를 힘들게 하고 시험을 주더라도 나는 어디로 가야 돼요? 부름의 상을 바라보면서 그 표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주변이 아니에요. 목사가 아니에요. 성도가 아니에요. 성도끼리의 삶이 아니에요. 누구예요? 저 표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이 표대가 돼야 돼. 여러분의 표대는 세상 아니에요. 성도들의 표대는 저 많은 재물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어떤 위치도 아니에요. 우리의 부르심을 받으신 부름의 상이 표대가 돼야 돼요. 정치가들은 정치가 뭐가 되는 것이 표대라면 우리는 부르심의 상 자체가 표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연봉이 얼마요? 따지는 사람도 있어요. 연봉이 그 사람들은 표대예요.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 부르신 목적을 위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내가 온전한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접속이 됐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여러분을 지으신 계획이 원함으로 비전으로 나타나요. 그 원함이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내 영적인 갈망이 생기고 의분이 생겨요. 안 하고는 못 견뎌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어요. 내가 이 말을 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가 없다 그랬어요. 또 사도행전에서 봐도 제자들이 구원받고 나서 성령 받고 나니까 내가 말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가 없노라 선포했어요. 그 열정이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열정은 누굴 바라보고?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고 계속 질주해 나가는 거예요. 온전한 구원을 이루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우리의 상은 저도 마찬가지 부족한 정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부르심의 상이 있어요. 우리 장로님들도 하나님 부르신 상이 있어요. 장로로 부르고 권사로 부르고 집사로 불렀던 각자의 부르심의 상이 있거든요. 우린 그거를 향하여 질주하는 거예요. 마라톤 선수가 힘들고 어려워요. 땀이 나요. 지쳐요. 힘이 빠져도 저 앞에 있는 면류관과 그 상급 때문에 달려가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세워진 그 표대, 여러분 하나님 향하신 그 뜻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질주할 수 있는 귀한 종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질주했을 때 뭘 바라보냐? 앞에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13절에 나와 있잖아요. 앞에 있는 것을 최종 목적이 돼야 돼요. 구원은 내 개인적인 거예요. 그래서 단수로 나와요. 그런데 이 앞에 것들은 요거는 복수로 나와요. 왜? 앞에 것들은 뭐 때문에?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하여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게 부르심의 전제 목적이에요, 여러분요. 앞에 것 때문에 여러분요 질주하라는 거예요.
부르심의 상은 내 자신 때문에 아니에요. 구원은 내 자신이 개인적인 거지만 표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달려가는 것은 뭐요? 앞에 거, 위에 것을 바라보는 이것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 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쁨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뭐야? 행하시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거예요, 여러분요. 기쁘신 뜻이 뭐예요? 너 잘 먹고 잘 살아라? 그것은 옵션이에요. 뭐를 위하여? 공동체를 위하여, 다른 영혼을 위하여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것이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진보. 프로코펜이라 해서 뭐라 했어요? 원시림이 쫙 있는데 어떻게 해요? 앞에 나가서 풀도 깎고 나무도 잘라내가면서 길을 뚫는 것이 진보라 했잖아요. 군인들이 저 전쟁할 때 제일 먼저 뭐부터 해요? 길 찾기 하잖아요. 탱크가 지나가야 되고 막 뭐야? 병거가 지나가야 되니까 제일 먼저 길 닦기부터 하거든요. 로마가 세계를 제패했던 것이 길을 많이 뚫어서 모든 길을 어디를 뚫힌다? 로마로 뚫힌다. 그 길이 결국 무슨 길이 됐어요? 바울이 선교하는데 길이 됐거든요. 마음껏 다닐 수가 있었거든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로마는 다 길을 뚫어놓고 통행성을 받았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 모든 길이, 로마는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서 길을 뚫었지만 그 뚫어놓은 길이 사도 바울에게는 복음의 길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요. 우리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다 만들어 놓은 거 우리가 복음의 길로 나가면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세금 없이 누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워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거 고백이 돼야 돼요, 여러분. 마지막 때 천국 갈 때 이게 우리 여러분의 내가 고백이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8절 말씀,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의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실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사도 바울의 뿐만 아니라 부족한 종에게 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다 똑같이 주신다는 거예요. 뭐예요? 면류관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목사만 면류관 받는 거 아니고 장로들만 면류관 받는 거 아니라 딱 정해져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각자의 면류관이 다 있어. 그러나 주의 종들은 특별한 또 다른 게 있겠죠. 하나님의 종들은. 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각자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큰 목회를 하는 분이나 평신도를 섬기는 분이나 모든 분에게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칼라만 틀리는 거예요. 종류만 틀리는 것 뿐이지 다 같이 하나님의 의의 면류관이 준비됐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 받을 수 있는 귀한 종 되시기 바라고, 세 번째가 사명의 자리에 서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9절 10절 말씀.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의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다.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는데 그것은 어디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의 면류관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주는 면류관이 아니고 세상의 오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로 맡하는 것. 하나님 주시는 의가 뭐예요? 예수로부터 오는 뭐야? 능력을 말하잖아요. 하나님께 접속된 거. 이게 의예요. 의, 선이에요. 이런 면류관을 받으시기 바라고, 마지막 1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본받는 성도 되시기 바래요. 예수님 십자가 지신 것처럼 교회는 십자가를 지러 오시는 거니까 그의 죽음을 본받아서 희생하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많은 희생과 봉사와 헌신이 있을 줄 믿는데, 하나님의 플러스 사랑이 말씀으로 곁가지 친 그들에게 그 가지치기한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어서 그것이 재료가 되는 십자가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그런 삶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